반갑습니다. 여수입니다. 살수대첩은 그 전주최씨 삼국사에서 아주 중요한 획을 긋는 하나의 사건이기 때문에 제가 그 네 개로 쪼개서 예, 설명을 드리겠다 했는데, 아까 이제 앞에 한번 이제 처음 이제 군대를 동원해서 요동성을 공격하기까지를 설명드렸고, 이제 수양제가 요동성을 공격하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요동성 공격을 포기하고 요동성을 포위만 해놓고 별동대 삼십만 별동대를 만들어 가지고 평양을 직접 공격하기로 이제 전략을 바꾼 얘기까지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삼십만 별동대가 평양성을 어떻게 공격하는지 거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나라의 고구려 침공을 보면은 남북조를 통일한 수나라가 동북방 패권국 고구려를 침공을 하게 되는 거예요. 천하의 주인이 둘일 수는 없다, 이런 얘기죠. 고구려 전 국민과 비슷한 숫자의 삼백만 대군을 동원했는데 고구려 청야전략에 막혀가지고 더 이상 공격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동성을 도저히 함락을 못 시키니까 차질이 발생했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고구려 청야 전략도 문제지만은 수양제가 자기 잘난 것만 생각하고 모든 권한을 자기가 쥐고 장군들한테 실권을 안 주고 사건 하나하나마다 내 지시를 받아서 해라 한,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자병법에 손자가 말하기를 장군에게 믿고 맡기면 이긴다 그랬는데 이 사람은 믿고 맡기질 않은 거죠. 이게 우리가 이 회사 비즈니스도 마찬가지예요. 현장 일선에서 뛰는 사람이 믿고 그 사람한테 맡겨야 일이 성사가 되는 거죠. 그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사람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걸 내가 다 하겠다 <laughs> 나서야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수양제가 장군을 못 믿겠으면 장군을 바꿔야 되는데 제가 다 하겠다 하다 보니까 결국 요 모양으로 된 거죠. 그러니까 수나라가 전략을 바꿨어요. 어떻게 바꿨냐? 요동성에 막혀서 평양으로 진격이 불가능하니까 본진은 요동성을 포위하고 있고 삼백만 대군은 거기 있고 별동대를 편성한 거예요. 별동대만 해도 삼십만 오천 명이에요. 삼십만 오천 명 병력으로 이제 평양성을 공격하는, 이 오천 명은 왜 붙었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숫자가 적혀 있어요. 대개 이러면 대개 한 삼십만 명 그러고 말 텐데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게. 근데 별동대만 해도 고구려군의 세 배예요. 고구려군 다 합쳐도 십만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십만 정도밖에 안 되는데 십만이 안 될지도 몰라요. 저 신라나 백제는 한 오만밖에 동원을 못 했어요. 십만이 안 될지도 모르는데 그기라가 세 배도 넘는 별동대를 편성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백 일 날짜를 딱 정해 백 일 내로 속전속결로 딱 끝낸다 이래 되는 거예요. 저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쳐들어가면서 삼 일 만에 끝낸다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삼 일은 고사하고 뭐 몇 달을 끌어가지고 저 모양이 됐죠. 백 일 만에 속전속결을 하겠다 이렇게 된 거죠. 삼국사기 영양왕 이십삼 년 육백십이 년에는 이 별동대의 그 지휘관들 이름이 다 나열돼 있어요. 우리나라에 보면은 그 살수대첩 때 그 보구, 저 수나라 그 지휘관으로 장군으로 전쟁에 참가했다가 돌아가지 않고 남아서 자기 조상이 됐다 이렇게 적힌 족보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부터 이제 그 아마 성씨 나열 그 지휘관 이름이 쫙 나올 겁니다. 그 중에서 혹시 그 그런 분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좌익기 대장군 우문술은 부여도로 출격하고, 근데 우, 좌익기 대장군 우문술은 부여도 지휘관뿐만 아니고 전체 그 별동대의 총사령관이에요, 이 사람이. 우익기 대장군 우중문은 낙랑도로 출격하고, 우중문 이 사람이 부사령관이에요. 전체 그 별동대에서. 좌회의 대장군 형원항은 요동도로 출격하고, 우익기 대장군 설세웅은 옥저도로 출격하고, 우둔이 장군 신세웅은 현도도로 출격하고, 우웨이 장군 장근은 양평도로 출격하고, 우무후 장군 조효제는 갈석도로 출격하고, 탁군 태수 금교 자무의 장군 최홍성은 수성도로 출격하고, 여기 최홍성이라고 최씨가 나와요. 이 최홍성에 대해서는 내가 뒤에 자세하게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탁군은 북경을, 지금의 북경을 말하는 거죠. 금교 우의 호분 낭장 위문성은 증지도로 출격하고, 다 함께 압록강 서쪽의 강변에서 만나기로 하였다. <laughs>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이제 요동에서 다 이제 부대를 나눠서 이렇게 따로따로 길로 와가지고 압록강에서 만나기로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에서 그 탁군태수 금교 자무의 장군 최홍성이 있는데, 이 사람이 최씨인데 이 사람이 과연 그러면은 전주 최씨하고 관계가 있느냐.
그러니까 별동대 수송으로 출격하는 그 부대의 사령관이에요. 근데 탁군은 현재의 그 북경 부근을 탁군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고대에는 그 부대 편성을 혈연이나 지연으로 해요. 같은 성씨들은 대개 한 부대에 모이는 경우가 많고, 같은 지역 사람은 한 부대에 편성되는 경우가 많은데, 탁군에는 최씨 분포가 높아요. 그러니까 최씨들이 많이 살았어요. 그래서 최홍성은 모르겠으나 어쨌거나 최홍성 휘하에는 최씨들이 많았을 거예요. 지휘관이 최씨니까 혈연으로도 최씨가 많을 거고, 거기가 최씨 분포가 많은 탁군에 있었으니까 지연으로도 최씨가 많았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중국 사람들은 최홍성은 전, 저 한국 최씨하고 상관이 없다 그러고, 거꾸로 평주사사 채비가 옛날에 이보다 훨씬 전에 고구려로 망명을 했는데 한국의 채비의 후손 평주 최씨가 있을 거다, 이런 말을 하는 중국 최씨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중국 최씨들은 최홍성은 전쟁에서 돌아와서 와석종신을 했다, 이렇게 말하는데, 과연 그 말을 믿어야 할지에 대해서는 모르겠어요. 뭐 가서 돌아가 와석종신 했는지 기록이 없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최홍성을 전주최씨 선조로 볼 거냐? 저는 그렇게 보는 거는 경강부회다, 이렇게 봐요. 저 생각에는 최홍성은 여기서 죽었거나 아니면 살았어도 그걸 뭐 뭐라고 그 한마디로 잘라 말할 수는 없으나, 저의 생각은 최홍성은 만약에 안 죽고 살았다면은 중국으로 돌아갔을 확률이 칠십 퍼센트, 고구려에 남았을 확률이 삼십 퍼센트, 저는 그렇게 봐요. 뒤에 가서 아, 살펴보겠지만은 뒤에 이제 포로 교환을 하거든요. 포, 아마 포로 교환할 때 돌아갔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최홍성을 전주최씨라 추정해서 경강부회를 하면은 자칫 환부역조를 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근거 없는 상상이나 이런 것은 금물이다. 근거 없는 상상은 금물이에요. 함부로 조상의, 조상을 놓고 함부로 상상해서는 안 된다. 사람 한 명, 말 한 마리마다 모두 백 일분 식량과 사료를 지급했다. 그러니까 백 일 동안 전쟁을 할 거니까 백 일 동안 자기가 먹을 식량, 뭐 말 먹일 풀, 그리고 뭐 무기, 이걸 다 개인 지급을 했는 거예요. 보급대를 안 두고. 원래 이제 공격을 하려면 보급대가 뒤에 따라가야 되는데 이게 복잡하고 또 보급대를 고구려군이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고 전부 개인 지급을 시-, 했는 거죠.
또 갑옷, 짧은 창, 긴 창, 옷감, 병기, 천막 등 군수품을 전부 개인별로 지급했다. 병사 한 사람이 석섬도 넘는 짐을 지게 되어 무게를 감당할 수 없었다. 그러니까 수양제 생각에는 뒤에 이제 보급부대를 따라 보내면 보급부대는 짐이 무거우니까 앞에 공격부대하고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 보급이 원활하지 않아지는 문제가 있고, 또 고구려가 보급부대로 공격해서 만약에 보급을 끊어버리면 앞에 나가는 공격부대가 그 굶어서 전쟁을 못하니까 그걸 막겠다고 말하자면 전부 뭐 개인한테 다 지급을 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짐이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움직이지는 뭐 백 일분 식량, 뭐 그 풀, 말먹일 풀, 뭐 그러가 뭐 싸울 전쟁 물자 이걸 다 짊어지고 가라니까 엄청나게 감당을 못하죠. 우문술은 양식을 버린다는, 참수한다는 명령을 했다. 이 우문술이 총사령관이죠. 이 사람이 양식을 못 버리게, 버리면 안 된다. 전부 목을 친다. 이렇게 이제 명령을 내렸어요. 하지만 군사들은 모두 장막 바닥에 구덩이를 파고 식량을 묻어버렸다. 이게 원래 요즘도 그런지 모르는데 제가 군대 생활할 때는 군대는 요령이라 그래요. 군대는 요령이야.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옛날에 제 군대 생활할 때 보면 이제 그 저기 단독군장이나 완전군장하고 행군 같은 거 하잖아요. 완전군장 행군하면 그 배낭 무게가 뭐, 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돼야 된다는 규정이 있어요. 그런데 그 지고는 못 가니까 그래도 배낭이 뻥뻥 해야 되니까 배낭에다가 빈 박스를 딱 집어넣는 거예요. <laughs> 그 무게는 가볍고 겉으로 볼 때는 이렇게 그 커 보이게 이렇게 이제 군대는 요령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 군인들이 무기나 뭐 이렇게 큰 거를 버리면은 바로 탈, 탄로 나니까 제일로 안 보이는 게 뭐예요? 식량이잖아요. 그러니까 식량을 텐트에다가 바닥을 파고 묻어버린 거야. 무거워서 도저히 못 가겠으니까. 그러니까 뒤에 가서 굶먹거는 생각을 못 한 거지. 아직 중간 지점까지도 행군하지 못했는데 이미 군량이 바닥나고 말았다. 수군이 패한 원인을 분석해 보면은 백 일 이내 속전속결 전략, 요까지는 좋아요. 속전속결까지는 좋았는데 원정에서 최고 난제가 보급이에요. 식량 보급이에요. 근데 전수, 전투병에게는 군수품과 식량을 분산한 거예요.
그 병사들의 요령을 물어서 식량을 폐기를 해버린, 땅에다 파묻어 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얼마 몇 걸음 못 가서 이제 굶어서 배가 고파서 전쟁을 못 하겠는 거예요. 굶주리고 지쳐서 전쟁이 불가능했어요. 이상 이제 그 살수대첩에서 별동대가 편성돼서 나가는 데까지 가면서 어떤 오래를 했는지 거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이렇게 지치고 굶주린 수나라 군대를 을지문덕이 어떻게 해서 요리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국은 을지문덕이 판 함정에 빠져버리는 거죠. 결국은 을지문덕이 파놓은 함정에 빠져서 이제 지게 되는데, 그 수나라 군대가 지치고 굶주린 상태에서 어떻게 을지문덕이 파놓은 함정에 빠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